색깔이 쌍따봉을 해달라.
형 곧 다른 세계 감사합니다. 뛰고 있을게요.
돈을 내.
해줘.
에이유님 별풍에 감사합니다.
진짜 내 머리.
보고 싶다.
<laughs>
만족한
노래하라고?
다. 가기 전까지 방송 자주
악마네, 이 사람. 이 사람 어제까지만 해도 좋은 얘기를 해줬는데 강호 형이 조교는 절대 하지 말라던데?
자고요.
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
별 건강을 챙기며 선인자 개그님 별풍선 백 개 건강히 면역하시크에서 다시 봐요.
내 나라 사랑 카드 폭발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 다 넣으면 제대할 때까지 풍족하게 살겠는걸?
차세르고고요.
이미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?
형규님 혹시 입대하신 바를 자는 데프트 팬이라는 사실이.
머리 밀면 머리 감을 때 편한 것 같긴 합니다. 방송을 안 켜려다가 방송 켜서 인사드리려고. 휴가도 금 많잖아요. 휴가도 많으니까 백 일 뒤에 처음 나올라나? 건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충성은 제가 아직 안 배워가지고 나중에 다녀오고 나서 제대로 하겠습니다. 안녕.